안녕하세요. 다해줘테크의 김혁입니다. 오늘은 경남 진주로 판매되는 엠 육일이에 대해서 소, 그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얘는 흑백 복합기인데 분당 사십칠 매 나와요. 굉장히 빠르고요. 그리고 지금 토너량 보시면 한 칸 빼고 네 칸이 차 있어요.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는 얘기죠. 일단 먼저 프린팅 되는 거를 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 화면 좀 보죠. 자, 저걸 지금 출력을 걸었고요. 바로 걸자마자 이렇게 바로 나왔어요. 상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죠? 그리고 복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복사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면 스캐너는 당연히 되는 거거든요. 에이디에프도 굉장히 빠르죠? 네, 복사물입니다. 깨끗하게 잘 나오죠? 자, 이 상태로 해가지고 포장을 해서 들어갈 건데, 저희가 여기에 랩을 씌우고 이 뽁뽁이로 감쌀 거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외관은 박스 처리를 할 거예요. 나중에 혹시나 그 택배에서 운반되다가 파손이 생겼을 때는 이 영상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분쟁을 처리하시면 될 거고, 저희는 내일 그 우체국 택배를 이용해서 그 이제 파손에 대한 보험까지 들어가지고 보내드릴 거거든요. 자, 기종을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 말씀을 드릴게요. 기본이 여기 있습니다. 기본이라고 써있죠? 이 모델이 그대로 가게 됩니다. 이 요걸 가지고 나중에 택배사하고 만약에 분쟁이 생기시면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